여러분이 마지막 보스 잡기 전까지 오게 될 곳입니다. 이 보스 사냥은 준비물 중 하나고요.
아니, 누구세요?
이젠 죽을 때마다 짜릿하네요. 안녕 하세요. 대부분의 공격을 막아주는 철 비늘 갑옷, 적의 머리를 이쁘게 터뜨리는 철 화살, 사냥꾼의 필수 무기 사냥꾼의 활, 늪지대 세 번째 보스 본메스의 머리를 다듬어줄 철철퇴, 마지막으로 발헤임 최고 속도를 자랑하는 최고의 배, longship까지. 여기에 필요한 재료를 이제 얻으러 갈 건데요. 벌써 눈치채셨다고요? 어쩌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필수 재료는 바로 철광석이고요. 과정이 매우 짜릿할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 자, 그럼 한번 이제 캐보러 갈게요. 우선 지금까지는 검은 숲과 목초지에 있는 구리광맥, 주석광맥, 돌덩이를 캐서 이제 썼지만은 철광석은 늪지대에 존재하는 침수된 지하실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캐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매우 쉬운 두 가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지금까지 쓰신 곡괭이, 뿔 곡괭이 등 여튼 뭐 곡괭이류면 돼요. 웬만하면 다 챙기세요. 내구도가 빨리 달거든요. 두 번째는 숲의 왕 엘더를 잡고 난 뒤에 얻는 열쇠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본격적으로 짜릿하게 될 부분이죠. 기대하셔도 좋을 거예요. 근데 좀 익숙해지면 활만 있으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뭐 공략은 뭐 다음에 시간 나면 이제 쓰는 걸로 하고, 근데 공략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되게 쉬워요. 일단 그 두 가지가 모였다면 이제 준비는 끝입니다.
아니, 누구세요?
늪지대로 갑시다. 일단 너를 처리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 꺼져버려, 이씨. 자, 여기서 이제 팁을 좀 드리자면은 엘더를 잡을 때는 다가오는 그 해골을 먼저 잡고 기둥 이용해서 활로 쏴 죽이면은 쉽게 잡을 수 있다는 점. 엘더 보스에 대한 자세한 공략은 이제 나중에 시간 나면 쓰는 걸로 하고, 두 번째 보스 검은 숲의 왕 엘더를 야무지게 잡으면 받는 열쇠로 늪지대로 이동합시다. 늪지대에 있는 침수된 지하실을 이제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여는데, 아, 이거 장관이에요, 장관. 자, 기나긴 철광석을 위한 여행은 여기가 종착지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 철광석은 이 침수된 지하실에 있고 몬스터가 아직 많이 아플 거예요. 방어구 강화는 되도록 많이 하시고, 특히 독 저항 포션을 사용하거나 항상 독을 조심하세요. 이 독이 진짜 아파요. 다른 거는 문제가 별로 안 되는데 종종 나오는 슬라임이 쓰는 독이 정말 아파요. 혹은 거머리 같은 거. 그게 한번 딱 깨무는 순간 이제 아주 정말 짜릿할 거예요. 이제 철광석을 얻을 시간입니다. 사실은 철광석 아니면 늪지대 올 필요도 없는데 다시 생각하니까 빡돌죠. 최강의 배, longship을 비롯해서 최상위 방어구. 여러분이 마지막 보스를 잡아도 철광석이 필요하다는 점을 미리 알고 있으면 좋겠죠? 또 들어가요. 그런 철의 원재료, 철광석은 이 쓰레기 더미를 곡괭이로 파면 나와요. 그래서 곡괭이가 필요하다고 말을 한 거예요. 침수된 지하실에서 얻어가야 될 게 또 있는데요. 바로 세 번째 보스 본메스의 문양과 약해진 뼈, 사슬, 보석, 진주 등등입니다. 그냥 나오는 건 다 가져가시면 좋아요. 일단 본메스의 문양은 침수된 지하실에서 확률로 나옵니다. 나오면 운이 좋은 건데 안 나오면 다른 침수된 지하실도 다 찾아봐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빡쳤다는 거. 그리고 약해진 뼈는 보스 본메스 소환 때 쓰이는 물품이고, 사슬은 정말 나중에도 쓰이는데 그때 이제 몬스터가 빡돌게 안 나와요. 일단 그거는 뭐 경험해보시면 알 것 같고, 보석과 진주는 이제 상점에 팔아서 물품 사는데 좋고요. 그 상점의 물품이 아주 좋은 물품이기 때문에 버릴 게 없어요, 사실. 침수된 지하실에 왔다면은 모든 아이템을 되도록이면 싹 가져가게 좀 이렇게 배치를 해야겠죠. 심지어 거기 나오는 몬스터 있죠. 침수된 지하실에 나오는 드라우그가 주는 내장도 소시지로 쓰여요. 소시지가 굉장히 피를 많이 채우니 버릴 게 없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해주고 싶네요. 여기까지 발헤임의 최고 등급배에 쓰이는 필수 재료 철광석 얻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여기까지 왔다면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발헤임의 진짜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까지는 튜토리얼이었어요. 이전의 배들은 솔직히 답답하고 느려서 실제로 제가 멀미가 날 정도였지만 longship을 타고 나서는 모터보트 같은 느낌이 너무 이제 체감이 되더라고요. 이거 과장이 아니에요. 일단 타보시면 알 거고, 세 번째 보스를 잡을 때 철철퇴가 매우 도움이 된다는 점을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기회 되면 이제 세 번째 보스 패턴도 알려드릴게요.